안녕하세요. 말씀은 이렇게 들었습니다만은 처음 뵙네. 저 잭스 커스텀 오셨어요?
네, 올 거예요.
아, 네.
예, 한 이삼십 분이면 올 거예요.
아! 가방 뒤집어졌었네. 아, 모양새 빠졌었네. 야, 그 스타텍 레인보우 생각나네. 갑자기 담배가 피기 싫어지는 제철이네. 세종아, 빨리 타 가게.
예. 나 더워.
형님, 핫도그, 너구리, 짜파게티 다 있네요. 나 오리지널. 오리지널 드실 분? 나는 얘 경준이. 그럼 쟤는? 그렇죠, 뭐 까꺼모. 콜. 간단하게 먹을 게 있어 좋네. 야, 이거 팥빙수 다 안 먹어. 핫도그를 한 개 반이나 먹었더니 사주 오셨네. 네, 식사하셨어요?
네.
오토바이 페인팅 좀 여쭤보려고.
아,
같이 가보시죠. 엊그제 경산에서 오토바이를 사왔어요. 저거를 이제 복원 중인데 네. 되게 천천히 복원하고 있는 건데 지금 상태가 이런 상태인데 블랙데스.
미키루크 바이크네.
예. 완성도는 되게 좋은데 아, 오래 썩어가지고 지금 이 상태가 된 거예요.
네.
차대를 한번 칠하는 거랑 탱크랑 뭐 이 부분 칠하는 거랑 해서 한번 좀 상의 좀 드려보려고.
네네. 네네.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페인팅 빼놓고는 지금 거의 완복을 해놨는데요.
예. 이게 저는 옛날에 일렉트라 가지고 몇 달 전에 만들었었는데 이거는 팔십육 년식 fxr 오리지널 가지고 만든 거예요.
네. 네. 아, 음, 네.
페인팅을 진짜 오리지널로 좀 해야 되는지, 머플러는 이제 새 거 샀는데 크롬으로.
음, 음.
아, 그것 좀 상의 드리려고 오픈하셨다고 했는데 와보지도 못하고.
네.
아기자기하게 잘 해놓으셨네, 디테일하게.
예. 일단 뭐 복원하는 거는 문제 되지는 않을 것 같고 되게 이쁘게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
또
지금 오리지널 영화에 나온 그 모습 그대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다.
어디 견적 좀 나오겠어요?
네. <laughs> 나오죠.
아니 근데 능력이 없기 때문에 <laughs> 일단은 고민을 심각하게 해봐야 돼요.
네.
포너드가 뭔 뜻이에요?
포너드가 원래는 요새 유행하는 너드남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은 그걸 독일어로 변환을 하면은 이제 기인, 이제 괴짜 이런 뜻이에요.
예. 예. 음.
그리고 네 명이 모여가지고 포너드라는 뜻으로 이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
아, 아, 네 분이 같이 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카페도 하고 페인팅도 하고 정비도 하고 커스터마이징도 하고.
핑크라이더 바이크예요?
<laughs> 한번 올라타 보세요.
가는 데마다 핑크라이더 바이크가 있어.
네, 저희는 핫핑크입니다.
이것도 사야 되는 거야?
어, 알알 삼일팔이 국내 몇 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아구스타가 처음에 머플러 일로 집어넣어가지고 거의 혁신역이었는데 안쪽으로 이렇게 양쪽 이거 아니고 밀, 밑으로 들어와가지고.
그렇죠. 저희는 이제 이런 거 소품으로 쓰고 있고 거의
언더본 커스텀.
이제 시티백을 기반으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고, 여기 보시면 소사이드 기어가 들어가 있어요.
예. 예. 어차피 얘는 저기 뭐야, 클러치 없이 넣는 거니까.
그렇죠.
예. 저렴해야 살 텐데 이거 저렴하진 않을 것 같고.
예, 시트백이.
어쩌다가 페인팅을 하게 되셨어요, 예전에?
그 레니게이드라는 티비 시리즈가 있어요.
예, 예, 예.
외화 중에 그 사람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예, 로렌조 라마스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거기에 꽂혔는데, 그거 꽂히다 보니 그 사람이 타던 fxr 그 다이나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처음에 초창기에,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로 바뀌었죠.
예. 로렌조 라마즈. 레니게이드는 다이나가 아닌데요? 아, 와이드 글라이드.
아, 그런가요?
예, 와이드 글라이드. 그러니까 다이나.
네, 그러니까 다이나에서, 그렇죠.
불가라 와이드 글라이드.
예, 맞죠. 와이드 글라이드.
예.
와이드 글라이드 소프트웨어로 변했는데, 그 오토바이에 이제 불도장이 되어 있는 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렇죠. 그게 에프엑스더블유디 칼라죠, 원래.
예, 그래서 그거를 보고서 시작을 하게 됐죠.
불가라가. 로렌조 라마즈 때문에 제가 이러, 이러고 사는 거예요.
<laughs>
나이값도 못하고.
그래서 아유, 멋있는데요. 그래.
로렌조 라마스의 영향을 받고, 그 미키루크의 영향을 받고, 그래서 인생이 바뀌어버렸죠. 어떻게 제가 먹던 약이라도 좀 드릴까요? <laughs>
저거는 제가 봤을 때 그 미키루크 바이크는 차대를 싹 다 빼가지고 엔진 미션 싹 다 빼가지고 only 그냥 차대만 저한테 오면은 그 비드나 이런 것도 그냥 다 말끔하게 녹는 거서부터 해가지고.
예. 예. 원래 미키루크 바이크가 용접 비드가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그쵸.
근데 좀 애매하게 돼 있는데, 뭐, 이게 또 이것 때문에 그렇죠.
예, 예. 매끈하게 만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뭐.
<laughs> 예.
뭐 어떻게 해주실 건데요, 칠은.
이쁘게 해드려야죠. <laughs>
이게 미키루크 바이크 만든 거 보면은 사진으로 좀 설명하기가 좀 애매한데, 금속 색깔 그대로 살려가지고, 예.
네. 음, 음, 맞아요. 또 어떤 거는 그라데이션으로 해서 블랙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온 것도 있으니까.
예. 예, 각도에 따라서 이게 약간 좀 반짝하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고, 그 차대도 보면은 투톤, 투톤 비슷하게 칠한 경우도 있고, 예, 그 밑에는 검정, 예, 밑에는 회색으로 해서 회색 톤이 이어지게,
예. 음. 예, 예, 예. 그 블랙서부터 쫙 올라오니까. 예. 이 실버를 좀 sparkle한 실버를 쓰고, 예, 예.
예, 좀 어두운 걸로. 근데 사람이 미키루크랑 너무 안 닮아가지고
<laughs>
일단은 로또가 맞아, 맞던지 뭐 오토바이 팔던지 돈을 마련을 해야 되고, 말씀하신 대로 요, 요런 느낌이죠.
예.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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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차대까지. 이거 얼, 비용 얼마 정도 들까요?
일반 소비자라면 차대하고 탱크 포함하면은 이백오십에서 한 삼백 선 봐야 되겠죠.
네. 저희가 다 분해를 해줘서, 예.
그렇죠. 분해 조립비는 이제 따로 나오는 거고, 작업 기간은 거의 한 달 정도 보시는 게 좋고.
이게 이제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보통 바이크들 탱크 한 벌, 앞엔다, 뒤엔다, 뭐 탱크, 보통 탱크가 지금 한 조각이니까 옛날 거 아니면 그럼 세 조각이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럼 비용 얼마나 돼요?
한 백이십에서 백오십 왔다 갔다 해요.
단색에 뭐 이니셜만 들어가는 걸로?
예, 예, 예.
어, 백이십.
이니셜이나 라인 같은 거는 그냥 제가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투톤, 예, 투톤까지도 제가 해드리긴 해요.
아, 백이십, 백오십. 뭐 생각보다 비싸지 않네요. 좀 되게 비싼 줄 알았는데?
그냥.
영상 보고서 찾아오시면 깎아줘요?
네, 뭐 디씨 조금 해드려야죠.
<laughs>
뭐. 좀 빼드리기도 해야죠.
자, 여러분, 백이십에서 백오십 하는데 오셔서 핑크라이더 이름 말고 우기면은 다음은 십만 원, 이십만 원 빼준답니다. 들으셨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거 증거 남았어요. <laughs> 저 안경 끼신 분도 같이 하신 거예요?
아유. 네.
어, 소개 좀 시켜주세요.
사장님, 잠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제가 그, 이 페인트 하시는 사장님은 네. 뭐 친하진 않지만 간접적으로는 옛날부터 뭐 이렇게 좀 제가 이제 사장님 칠해놓은 작품을 많이 경험을 했고 포너드인데 또 사장님 역할이 궁금해가지고 제가 소개 좀 시켜달라고 그랬어요.
<laughs> 예.
가운데서 포인트 잡고 아니면 기획하고 뭐 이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자금 회전을 제가.
어. 어? 어.
<laughs> 저희 남근은 대표님입니다.
제일, 그러니까, 어, 대표님이신 거네.
예. 예.
저기 이제 용호 씨야 어차피 기술자고 엔지니어고, 여기 이제 커스텀 페인팅 하시고, 난 기술이 없는 줄 알았더니 이제 <laughs> 제일 중요한, <laughs> 제일 중요한 걸 맡고 계셨구나.
예. 제일 중요하죠. 제일 중요.
여기 포너드 카페를 와서 페인팅에 대해서 좀 여쭤봤고요. 여러분한테 하나 소개해 드릴 게 있는데 여기서 이벤트를 좀 해요. 저도 요게 욕심이 좀 나는데 커피 드시거나 뭐 간단한 식사하시고 요렇게 경품 응모권을 줘요. 이벤트인데 여기다가 놀러 오셔가지고 요걸 제출하시면 일 등이 언더본입니다. 언더본. 여러분, 제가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와서 언더본 커스텀 한 대를 받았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도 잊지 마시고 한번 들려서 경품권 내시고 혹시 알아요? 언더본의 주인공이 되실지. 이상 포너드 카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코너드로 오세요.